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사님과 함께 찬양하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함께 찬양할 건데요. 우리 무지개를 타고서 한번 힘차게 날아가 볼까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 한번 더 할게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그래요. 이제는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그거 한번 찬양해 볼게요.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한번 찬양해 볼까요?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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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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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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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뿌려 많은 열매 거두자. 한 번 더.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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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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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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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뿌려 많은 열매. 한 번 더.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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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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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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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무려 많은 열매 거두자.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요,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 함께 찬양해 볼게요. 한번 찬양해 볼까요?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서 하늘을 보네. 뿅뿅뿅뿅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삐약삐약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자, 이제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함께 찬양해 볼까요? 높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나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나의 아빠 아버지 되셔서 나의 기도 기뻐하세요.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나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나의 아빠 아버지 되셔서 나의 기도 기뻐하세요. 친구들이 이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 잠시만요.
자, 이제 이 시간에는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귀한 친구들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주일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말씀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귀한 친구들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친구들 제목은요, 성전을 처음 만든 사람은 누구인가요? 열왕기상 8장 12절 말씀이, 6장 12절 말씀이에요. 자, 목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아멘. 친구들, 모든 건물에는 지은 사람이 있어요. 친구들의 집에도 친구들의 집이 주택일 수도 있고 아파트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연립일 수도 있는데 그 집에는 모두가 지은 사람이 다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을 처음 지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성전을 처음 지은 사람이 누구였냐면 누군지 혹시 아나요? 그래요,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솔로몬 왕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솔로몬 왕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아들이에요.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자신은 정말 아름다운 왕궁에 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7년에 걸쳐서 아름답게 지었어요. 솔로몬 왕은 이 아름다운 성전을 짓는 데에 있어서 금도 많이 사용하고 은도 많이 사용하고 구리도 많이 많이 사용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걸 사용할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소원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시자 다윗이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해놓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솔로몬 왕은 두로에 있는 왕 히람에게 요청해가지고 성전 건축에 쓸 수 있는 백향목 나무들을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전 건축이 아름답게 진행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성전 건축을 다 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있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7년 만에 하나님의 전이 지어진 것이었어요.
오늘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렇지만 오늘날에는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성전은 존재하지 않아요. 건물로서의 성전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는 성전의 역할을 하고 있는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예배당이 더러워지거나 예배당이 지저분하면 우리 친구들이 깨끗하게 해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재미있게 놀고 재미있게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들은 깨끗하게 치우는 친구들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배당에 오면 꼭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는 것도 참 필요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꼭 필요해요. 그렇다면 친구들, 오늘날의 성전은 무엇일까요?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인데 오늘날 성전은 바로 우리예요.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성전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바로 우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참으로 정직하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게 그렇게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 되는데, 우리 자신의 마음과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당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 돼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부탁을 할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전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사람이라면 고운 말을 해야 돼요. 짜증내고 원망하고 욕하고 그런 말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름답습니다, 친구가 있어서 너무 고마워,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정말 필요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예배당을 깨끗하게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어요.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친구들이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유치원을 가든지 어린이집을 가든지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갔으면 정말 정말 좋겠어요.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고운 말을 쓰고 예배당을 깨끗하게 사용할 뿐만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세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은 바로 우리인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에 걸맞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고운 말을 쓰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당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목사님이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갈라졌는데 미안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같이 만나요. 건강하게 만나요. 안녕.